안녕하세요. 식혜가 천연소화제인 건 모두 잘 알고 계시죠? 오늘은 감기 예방과 눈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베타카로틴 폭탄, 당근과 귤을 이용해서 두 가지 식혜 만들어 볼게요. 엿기름을 주물러서 짜내는 번거로운 과정 없이 쉽고 편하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구멍이 작은 샤 주머니에 엿기름을 넣고 식혜를 만들면 주물러서 짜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편해요. 재료를 모두 전기밥솥에 넣어주세요. 물 삼 리터를 부을 건데 먼저 재료가 살짝 잠길 정도로만 물을 부어서 밥알을 잘 흩어뜨리고 설탕을 녹여준 후 나머지 물을 부어주세요. 보온으로 눌러서 다섯, 여섯 시간 후 뚜껑을 열면 밥알이 동동 떠올라 있어요. 소화효소들에 의해서 밥알 속 영양성분이 분해되어서 가벼워져 떠오른 거예요. 저희 집은 밥알이 많이 남는 편이어서 밥알을 채로 반쯤만 옮겨 담을 거예요.
이 찌꺼기는 어떻게 할 거냐고요? 요걸로 맛있는 식혜 막걸리를 만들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서 보글보글 십 분간 끓이면 소화 효소들에 의한 당화가 멈춰져요. 지난번에 만든 당근잼과 귤잼으로 당근식혜와 귤식혜를 뚝딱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한 그릇씩만 만들어서 맛을 본 후 취향껏 식혜를 만드시면 돼요. 집에 있는 다른 잼들로도 다양한 식혜를 만들 수 있으니까 도전해 보시고요.
감기 예방과 눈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베타카로틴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우리 몸에 잘 흡수되니까 견과류를 띄워서 드시거나 기름진 음식을 드신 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식혜 위에 밥알을 동동 띄우려면 밥알을 건져서 찬물로 세네 번 헹궈내세요. 그렇게 하면 밥알 속 당분이 물속으로 빠져나와서 밥알이 가벼워져서 동동 띄울 수 있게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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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나? 음. 이건 숟가락이 필요해? 음.